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티비의 라비입니다. 토요일 아침 다양한 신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라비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먼저 프리미엄 반다이 가면라이더 지오 디엑스 메모리얼 라이드 워치 세트입니다. 예약 접수 개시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예약 마감일은 이천십구 년 구월 십구일로 도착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가격은 육천구백삼십 엔입니다. 지오, 게이츠, 워즈, 츠쿠요미의 워치를 한데 모은 제품이 새롭게 등장합니다. 메모리얼 세트라는 구성인 만큼 작중 내에서 보여주었던 각 주연들의 보이스가 들어가 있으며 보다 입체적인 변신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본 세트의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할 츠쿠요미 라이드 워치가 부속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노리고 계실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에스에이치 피규어츠 진골 조제 가면라이더 오즈 앙크입니다. 발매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로 가격은 삼천구백육십 엔입니다. 요근래 발송을 시작했던 진골 조제 가면라이더 오즈의 뒷심을 더 밀어줄 제품 진골 조제 앙크가 발매한다고 합니다. 비록 앙크 완전체라던가 인간체는 아니지만 다양한 부속품들과 함께 보다 원작에 가까운 퀄리티로 발매한다고 하니 진골 조제 오즈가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미엄 반다이 디엑스 오마지오 드라이버입니다. 발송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로 가격은 팔천이백오십 엔입니다. 이제 단 하나의 에피소드만 남긴 상태에서 안 나오면 섭섭한 디엑스 오마지오 드라이버가 발매한다고 합니다. 작중 내에 소고의 보이스 및 오마지오의 보이스가 들어가며 오마지오 자체의 필살음과 동시에 레전드 라이더의 필살 음성까지 들어가 있다라는 정보만 나왔기 때문에 공식 이미지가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번주 신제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했던 디엑스 오마지오 드라이버가 발매한다고 하니 참 기분은 좋네요. 가면라이더 지오 일 화의 초반부를 맡았던 오마지오의 드라이버가 정말 멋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진짜 내준다고 하니 참 기쁘기 그지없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신제품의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